이번 주 뱀띠는 적게 움직이고 크게 지키는 흐름입니다. 특히 5월 17일 토요일, 무리하지 않아도 지켜낼 수 있는 돈이 생기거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 막히는 흐름이 있어요. 소극적인 듯 보여도 이게 이번 주 최고의 전략입니다. 주의할 날은 5월 12일 월요일이에요. 한 주를 시작하며 무언가 버리기엔 아직 타이밍이 일러요. 욕심이 앞서면 손해가 먼저 들어올 수 있으니 시작은 천천히, 흐름을 먼저 읽는 게 좋습니다. 로또는 5월 15일 목요일 늦은 오후가 포인트입니다. 바쁜 일정 끝에 들른 공간, 특히 조용하고 어두운 조명 아래가 기운이 잘 붙는 곳이에요. 이번 주 뱀띠에게 어울리는 숫자는 4번, 11번, 그리고 32번입니다. 32번은 이번 주 뱀띠에게 안정을 가져다주는 핵심 숫자입니다. 행운의 색은 딥 그린, 어두운 녹색이에요. 잔잔한 기운을 유지해주면서 지출의 속도를 조절하고 불필요한 새는 돈을 막아주는 색입니다. 지갑 속 카드, 스마트폰 배경 등에 적용해보세요.